아니요 여러분, 제가 해외 직구의 맛에 빠져서 그만 또 질러버리고 말았지 뭐예요. 왔다! <laughs> 왔다! 지름신! 드디어 고백합니다. 저는 사실 해외 직구 무지렁이었습니다. 너무너무 두려운 쫄보였습니다. 사실 해외 직구라는 게 별거 아니라는 걸 이제는 느꼈지만 그때는 왜 이렇게 무서웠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괜히 나이가 드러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옛날 옛적에는 배대지를 이용해서 굉장히 번거로운 과정을 통해서 해외 직구를 해야 했기 때문에 배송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너무나 뭔가 두려움을 앞서게 만드는 해외 직구만큼은 왠지 쉽지 않은 걸? 이라고 생각을 <laughs> 했던 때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나자 더욱더 즐겁게 돈 쓸 수 있는 그런 구멍을 발견하고 만 것입니다. 아, 시간을 거슬러 사실 오늘 컨텐츠는 말이죠. 저랑 친한 리사 언니가 야, 너는 질 스튜어트에 가야겠다 라면서 저에게 사진을 하나 딱 보냈습니다. 헉! 언니 이게 뭐야? <laughs> 제가 원래 다른 거엔 되게 둔감한데 뭐 하나에 꽂히면 진짜 끝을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미친 개라는 별명을 얻고 있기도 합니다만 이걸 보자마자 제가 눈이 돌아버렸어. 안 돼, 이거 내 무조건 내 손아귀에 넣어야겠다. 이걸 쟁취하고야 말겠다. 네이버에서 열심히 검색을 했는데 뭔가 비싸. 그리고 제가 원하는 컬러만 딱 팔지 않는 겁니다. 내가 비록 영어 무지렁이지만 그 짧은 영어로 검색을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영어로 검색을 했는데 세포라 홍콩점에 딱 하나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기 직전에 아, 잠깐, 내가 사려는 건 세 개인데 하나만 여기서 사는 게 맞는 걸까? 기왕이면 세 개를 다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어떤 중고 사이트라도 있지 않을까 하면서 다시 파워 검색. 툭툭툭툭. 그리고 저는 아마존 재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크롬의 도움을 받아서 <laughs> 제가 찾아냈습니다. 비록 웃돈을 주고 구매하긴 했지만 바로 이것이 돈 쓰는 맛 아니겠어요? <laughs> 그리하여 제 손아귀에 들어온 바로 이것! 진짜 너무 놀란 게요. 제가 이걸 일요일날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화요일에 카톡이 왔습니다. 통관 부호가 뭐야? 라고 왔어요. 어? 벌써? 그 다음날 배송을 받았어요. 한 5일도 채 걸리지 않아서 <laughs> 일본에서 배송을 받았고요. 오! 빠밤! 어머나! <laughs> 제가 물건을 총 5개를 샀습니다. 하지만 요것은 잠시 접어두고요. 바로 이 아이들, 이것입니다. <laughs> 일단 잠깐 뜯어볼게요. 이것은 2017년에 출시된 아이고요. 이건 2020년에 출시된 아이고요. 작년에 출시된 아이입니다. 드디어 손아귀에 넣었습니다. 서양에서는 낳은 달이 사람의 일생을 지배한다는 점성술이 굉장히 뿌리 깊은데요. 뭐 우리나라에도 뭐 사주나 뭐 별자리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산 것입니다. 인류에 대한 탐구적인, 꼭 제가 갖고 싶어서 산 건 아니고요. 질스튜어트 Birth Gem Gloss, 질스튜어트 Lucky Gem My Lips, 질스튜어트 Stellar Charm Lip Oil 3종입니다.
아니, 질스튜어트가 왜 국내에는 출시가 안 되는지 너무 궁금해요. 이건 우리나라에도 나오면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검색해보고 깜짝 놀란 게 여기 너무 예쁘고 특이한 게 많아요. 진짜 패키지에 환장하는 저 같은 코덕들이 눈에 불을 켜고 볼만한 제품들이 많았는데 약간 귀이개 같기도 한 <laughs> 그런 제품도 있었는데요. 그거는 치크 브러쉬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쯤 들어오면 너무 포실포실 귀여울 것 같은데 왜? 그래서 뭐 벚꽃 한정판도 있고 언젠간 한국에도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요 Birthday Gem Gloss 같은 경우에는 17년 12월부터 출시가 됐거든요. 참고로 1월생이어서 모두 1월에 해당하는 제품들을 구매했는데요. 얘는 매달 하나씩 정말 탄생석에 맞춰서 출시가 됐더라고요. 역시 한정의 나라. 그래서 1월 탄생석이 담긴 뭐야? 아! 어머! 아! 세상에! 가넷이 달린 이거 스와로브스키래요, 무려. 요 고리에 달아주면 어머나! 이것은 나의 행운의 립글로스? 이것만 있다면 1년 내내 아니 평생을 행복할 수 있을 것만 같아. <laughs> 네가 썩어 문드러지더라도 이것을 갖고 있기만 한다면 나에겐 끊임없는 행운이 찾아오겠지? <laughs> 라는 의미로 구매를 해봤고요. <laughs> 공홈 정가가 2,800엔이었거든요. 근데 심지어 저는 2,790엔에 샀습니다. 아니 17년 제품을 10엔이나 더 싸게 사다니 쇼핑 대성공! 그냥 꽃 냄새 같은 게 나고요. 약간 붉은기가 가미된 립글로스입니다. 제품은 그냥 립글로스입니다. 나 너무 기분 좋아. <laughs> 다음! 럭키잼 마이 립스. 저는 물병자리여서 01호를 구매를 했고요. 공홈 정가가 3,000엔이었고 저는 고작 618엔밖에 더 웃돈을 주고 사지 않았어요. 아까 그거는 탄생석이 컨셉이었다면 이거는 별자리와 보석 제품이었고요. 와우! 별자리 템이라더니 별이 쏟아지네요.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라라라. <laughs> 어머, 너무 예쁘다. 오! 안에 반짝반짝해. 우와! 1월의 별자리인 물병자리 블루 컬러의 라피스 라줄리 보석이 저에 해당하는 그거래요. 요 또 별이 전하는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별이 전하는 메시지, 올바른 결정. 역시 잘 산 것 같아. 똑같은 꽃향기가 나요. 여기는 다 꽃향기가 나나 봐. 오! 와, 살짝 블루빛이. 아! 바르면 덧바를수록 색이 변합니다. 그래서 파란색인데 여기 보시면 핑크빛 보이시죠? 헉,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특이하다. 오, 되게 오묘하네. 처음에 발랐을 땐 블루 같았거든요. 점점 핑크로 변하는데 살짝 입술에 멍이 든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오, 이것을 단독으로 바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겠지만 말씀드렸죠? 저는 이걸 색깔로 보고 산 게 아니고 나의 어떤 행운의 부적? 도와줘! 물병자리! <laughs> 근데 이거는 정말 물병자리스러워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질스튜어트 스텔라 참 립 오일 01. 요것은 제가 가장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따끈따끈한 따끈따끈한 아이기 때문인데요. 작년부터 매달 출시가 돼서 제가 1월생이잖아요. 작년 12월에 딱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거의 2배 가격을 주고 샀어요. 한 7만 원 정도에 <laughs> 구매를 했고요. 수호성 립오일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별이 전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창의성을 발휘해보세요. 요거와 함께라면 나는 영상을 무궁무진하게 찍어내고 편집을 기가 막히게 신들린 듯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우리의 짠! 오, 예쁘다. 요거는 천왕성을 닮은 라이트 블루 색상, 그린 및 블루 글리터가 함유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닦았는데 뭐 거의 무색에 가까운 립글로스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탄생석, 탄생성, 별자리, 한정판 아이들을 모두 구매를 해봤는데요. 요거는 저처럼 이런 한정 못 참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도 어떤 행운의 부적을 한번 가져보고 싶어. 요런 분들 아마존 제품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구매하기도 쉽고 배송이 빠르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끝! 안녕!